안녕하세요, Junsst입니다. 오늘은 시즌9으로 한번 해볼 건데 첫 판이거든요? 아, 이게 이 포탈이 3개가 있는데 여기서 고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뭐야? 요들 포드라면은 스테이지마다 두 번 비싼 유닛을, 아, 딴 걸로 걸렸네. 네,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첫 판인데 저런 식으로 약간 투표를 해가지고 좀 하는 것 같아요. 쓰레쉬의 성소 뭐 그런 것 같은데, 아, 2코짜리 3마리 나왔구나. 모르겠어. 일단 싸움꾼 받아보자. 이거 bruiser 싸움꾼 받아볼게. 그래서 이게 뭐야? 이거 숫자는 뭐야? 쓰레쉬의 성소. 아무 유닛이나 죽으면은 영혼을 얻는데요. creep이 죽는 것도 포함이 되는 것 같고, 일단은 싸움꾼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영혼이 40개가 모일 때마다 전리품 상자 하나를 얻는다고 하네. 아, 그거네. 전리품 상자를 얻는 거네요. 상징, 랜덤한 상징 하나를 얻고 재조합기를 하나 얻는다. 이거 사이버네틱 흡혈이 생겼네? 사이버네틱 아이템 주면은 13% 피업 좋네요. 이거는 뭐 일관성 원래 아시죠? 아시는 거. 아, 그리고 이거 하나씩 다 reroll 할 수가 있네. 이거는 흡혈 얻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흡혈로 가겠습니다. 흡혈. 랜덤, 아니 랜덤이 아니고 사이버네틱을 줬을 때 이제 흡혈 유닛이 효과가 생긴다. 모든 피해 흡혈, 옴니뱀프. 오코 싸움꾼이 존재를 하네요, 일단은. 아, 여긴 자리비움 있네요. 자리비움 안 없어졌네, 이거는. 아, 제드 이성이 붙었네요. 이거는 써야겠는데요. 이코 이성은 좀 세거든요? 조합에 전혀 상관이 없는 앤데 이거를, 잠깐만, 얘가 아이오니아 로그 슬레이어. 아이오니아 쪽으로 가볼까? 싸움꾼 덱을 갈 게 아니고, 싸움꾼 덱이 아니고 제드 덱을 가자. 왜냐면은 제드가 지금 이코 이성이 되게 빨리 붙었어요. 이거 제드 캐리 덱을 가볼까? 얘 스킬이 뭐야? 그림자를 가장 멀리 있는 적한테, 그러니까 세 칸, 자기 사거리 안에 세 칸 안에 있는 적 중에서 가장 멀리 있는 적한테 그림자를 소환한다는데, 아, 얘 물리 피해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피바라기 하나 보자. 일단 BF 소드도. 얘가 근데 이거 슬레이어 학살자 이거 흡혈이 있네? 그리고 이거까지 있어가지고 피바라기는 갈 필요 없겠다 이거. 근데 BF 소드는 일단 물리딜러한테 좋으니까 먹긴 했는데 피바라기 굳이 갈 필요가 없겠는데요 얘? 이 슬레이어가 되면서 이렇게 하면은 3 아이오니아까지 봤거든요? 근데 나 탱커가 <laughs> 없는데? 얘네 다 원거리 유닛들 아니야. 탱커가 없는데요 나 지금? 아이오니아 탱커 나왔다. 나이스. 일단 아이오니아 쪽으로 좀 모으자. 얘는 1코, 아, 얘 3코구나. 카르마. 진이 1코네. 이러면 앞라인 세트로 하나 넣고 진이 1코가 됐네요. 이건 좀.
제드 너무 잘 나오는데? 일단 연패 중이니까 레벨업 안 칠게요. 인접해 있는 적을 썰어버리고 물리 데미지를 준다. 그리고 아이오니아 보너스. 아이오니아는 시너지 뭐야? 치명타 확률이랑 치명타 데미지가 늘어나네. 아, 오케이. 모든 유닛이 20% 공격력이 올라가네. 이거는 멀리 있는 친구 long distance 8. 근데 판도라 아이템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제로템 두 개 주네요. 이거 판도라 아이템이 좋을 것 같고, 일단 암살자 받아봐. 무대거학으로 갑시다. 제로템 골라야 되는데 잠깐만요. 가고일 앞라인 하나 갑시다. 탱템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구원 좋다. 요렇게 갈게요. 야, 제드야 왜 이렇게 약하니? 아니 얘 사이버네틱 흡혈 있는데 왜 이렇게 약하죠? 피흡을 왜 못하지? 이거 피바라기 줄까? 아, 이걸 지네. 이걸 못 잡아서 지네. 오히려 좋아요. 한 마리 흘리고 5연패. 오! 비싼 그거 나왔다. 얘도 탱커지. 암살자는 50% 그러니까 반피 밑으로 체력이 깎이면은 잠깐 동안 타겟 불가능 상태가 되면서 4칸 안에 있는 적한테 대쉬를 한대요. 그러니까 다가간대요. 근데 그게 또 이제 웬만하면 뒷라인을 더 우선시하는 타겟팅으로 간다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너무 약한데 이거? 제드 이거 맞아 이거 얘? 6렙 reroll 치겠습니다. 제드 지금 자연빵으로 5마리가 나와가지고 6렙 reroll로 제드 삼성 띄우고 가봅시다. 한번 어떻게 되나. 카르마 일단 붙었고 레벨업 치고 6레벨 딱 됐죠? 야소 하나 올려주고 이렇게 둘을 그냥 팔아버리고 6 아이오니아를 받아봐. 얘도 아이오니아. 아, 얘는 슬레이어구나. 6 아이오니아를 받아볼까? 도전자도 활성화가 되네요. 챌린저. 누가 탱커냐 근데? 아, 매직 탱크 얘 줘야겠다. 너야? 이렐리아가 탱커래네요. 얘가 스킬이 3초 동안 빠르게 없어지는 보호막을 얻고 뭐 어떻게 된다는데 이겼습니다 일단은. 자, 6렙 reroll 쳐가지고 제드 삼성부터 볼게요. 제드를 좀 찾아야 되는데. 제드 6마리 나이스. 세트도 2성 붙은 거지. 세트 2성 붙었고 일단 6아이오니아 맞추니까 좀 세졌는데요? 제드 뭐야? 나이스. 제드 한 마리만 찾으면 돼. 제드 하나만 주세요. 워모그 나이스. 제드 마지막 템 뭐가지? 라위 하나 갈까? 야, 제드 하나만 줘라. 제드. 아, 이걸 안 주네? 아주 아이템도 먹었어야 됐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슬레이어는 누가 제일 비싸지? 5코짜리 뭐가 있긴 한데 슬레이어 케일 쓰다가 5코짜리로 바꿔주면 되겠다, 그쵸? 야, 제드야, 너 좀 보여줘라, 뭐 좀. 너 할 수 있는 애잖아. 아유, 근데 공속이 좀 느리긴 한데. 야, 제드 왜 이렇게 쓰레기지? 삼성이 붙으면 좀 달라질래나? 이게 왜 이렇게 쓰레기예요, 제드? 더럽게 약한데 저거? 아, 니코 박으면은 제드 삼성이지. 아, 니코가 있지 참. 니코 하나 나왔지? 근데 이왕 reroll 친 거 찾아봅시다. 킬을 내면은 모든 그 안 좋은 효과들이 사라지고 CC기 면역 6초 동안. 이거 제드한테 이거 몰아주면 좋겠다, 그쵸? 야소페어 좋아요. 좋은데? 아, 이거 피흡템을 줘야 되나? 아, 이거 라위까지 딱 주면은 더 좋지 않을까? 아니 근데 제드가 너무 종이장처럼 죽어버려가지고. 아, 이거 피바라기를 주는 게 맞을까? 라위 말고? 제드가 너무 이게 버티지를 못하는데요? 피바라기 하나 줄까? 이게 수은같이 약간 모든 안 좋은 효과들이 사라지고 CC기 면역이 되는 거야, 6초 동안. 야, 뭐야, 이렐리아 1코짜리였어? 야, 이러면 탱커가 없어, 이 조합은? 아, 쉔이 탱커인가 보다. 저 4코짜리 쉔이 하나가 있네. 피바라기 하나 갑시다, 그냥. 제드가 이거 피흡이 안 돼요. 애가 너무 좀 부실해. 오, 야소이성 좋다, 이거. 안 뜨네. 니코 쓰기 아까운데, 이거. 세트도 같이 삼성 보고 싶어가지고 세트가 됐든 뭐 카르마가 됐든 니코 안 쓰고 싶은데, 니코를 지금 와서 쓸 거였으면은 진작에 니코 받고 제드 삼성 띄워가지고 진작에 레벨업 쳤겠죠? 이거 지금 와서 니코 쓰긴 너무 아까워요. 그냥 니코 말고 자력으로 제드 찾아볼게요. 그냥 쓰겠지 뭐. 응, 나 거학 있어. 워윅 잡을 수 있어. 아닌가? 얘 피가 안 다는데요? 아니 제드 쓰레기 아니야 이거. 야소 보여주냐? 어? 어? 야소 제발! 까! 그렇지! <laughs> 그렇지! 오! 카르마 이거 봐. 카르마도 삼성각 보이잖아요. 아이오니아 아리 일단은 5코짜리 좋아요. 잠깐만, 이거 제드부터 보자. 제드 하나만. 아, 그렇지! 제드 삼성 나이스! 됐어. 갑시다 이제 레벨업. 세트 뭐 지가 알아서 뜨든가 하겠지 뭐, 그쵸? 자, 그러면 아리템을 좀 볼까요? 아리가 매직캐스터고 얘는 스킬이 정수를 뺐는데요. 일단 약간 침장 효과가 있고 마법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킬을 3번 쓸 때마다 무슨 뭐 웨이브를 날렸는데 마법 데미지를 주는 아이오니아 보너스는 1초마다 2의 마나를 얻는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벨업 치고. 그럼 얘 마법사지. 일단은 마법사 하나 넣을까? 그냥 주문력 늘어나는 거예요. 주문력 늘어나는 거. 그러면은 얘 블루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얘 스킬을 많이 쓰면 세지는 메커니즘이잖아요, 아리가. 블루 아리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안 그래도 판도라라서 내 원하는 템 만들 수 있으니까. 근데 이렐리아 1코치고는 확실히 좀, 아 뭐야, 이렐리아 3성이 있네 여기는. <laughs> 아무튼 이렐리아가 1코치고는 꽤 셉니다. 꽤 탱킹이 잘 하고 있죠, 탱킹을. 야, 이거 뭔데 저렇게 센 거야? 아니죠, 말파이트가 아니고 마오카이 왜 저렇게 세 저거? 1코짜리 아니야? 저는 레벨업 쭉쭉 하겠습니다. 저는 이렐리아 쓰다가 쉔 나오면은 쉔으로 갈라줄 것 같아요, 탱커. 야 뭐야, 워익 2코짜리였어? 근데 내가 졌던 거야? 아니 겨우 이겼던 거야? 워익 2코짜리인데 왜 저렇게 세냐? 앞라인 하나 갈게요. 아리가 그거는 좀 별론 것 같고, 아 그냥 구인수 줘버릴까? <laughs> 얘 평타 많이 때리면은 결국에 좋긴 하잖아. 잠깐만, 이거 내 거야? 얘 건가? 아, 내 거 아니네요. <laughs> 아, 이런 경우가 굉장히 뻘쭘한 경우죠. 내 거가 아니네. 오, 제드 센데? 이제 좀 세졌는데요, 제드가 좀? 근데 약간 피바라기를 줬는데도 거기에다가 사이버네틱 흡혈이 있는데도 애가 좀 픽픽 죽어버릴라 그러네. 그쵸? 안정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데? 일단은 암살자 하나 받아주겠습니다. 제드 덱이니까 일단은 제드부터 강화시켜주는 게 좋겠죠. 9렙까지 갈까? 근데 그러기에는 1, 2등이 피가 많이 없어요, 지금. 체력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냥 9렙까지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냥 8렙 리롤로 사코 쪽으로 좀 이제 사코 위주로, 아니면은 아니 근데 사코 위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오, 나 쎄! 이거 봐. <laughs> 나서스 나왔다. 이거 그러면은 가렌 대신에 나서스로 다시 씁시다. 야, 나 이거 블루 좀 줘봐라. 연운 두 개. 블루 아리 좀 가보자. 아, 잠깐만. 애초에 딜을 야소가 딜 아리 약한데? 블루 나왔다. 블루 아리 가겠습니다. 나이스. 쉔도 나왔다. 쉔 효과가 뭐야 얘는? 얘도 탱커지. 얘도 보호막을 얻는 거네. 그리고 가장 체력이 낮은 아군 두 명한테 또 보호막이 들어가요. 4초 동안. 학살자 받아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군한테 보호막이 들어가면은 어떻게 된다니? 잠깐만. 아, 여기 있구나. 아군한테 보호막이 들어가면은 보호막이 회로 고침이 되고 근처에 있는 적들한테 마법 피해가 들어간다네요. 딜도 되는구나 그러면은. 그리고 보너스는 받는 데미지 야 뭐야? 아니 이거 2코짜리 2코 2성인데 왜 이렇게 세? 난 2코 3성이잖아 쟤들. 근데 테섭이라서 밸런스 개판일 수도 있긴 해요. 아트록스는 나 뭔지 모르는데 얘. 아 저건 하시네. 학살자까지. 야 이거 아트록스 딱 쓰면 되겠다. 그렇지. 너무 좋은데요? 이러면은 학살자 3학살자 됐어. 나이스. 펜으로 딱 갈라주라고 이렇게 딱. 근데 나 이거 뭐 하나 생겼는데? 구원은 굴리겠습니다. 구원 이미 하나 있어가지고. 아 잠깐만, 나 이거 죽을 수도 있으니까 재조합기를 하자. 도장 아트록스 하나 가고 건불조끼는 굴립시다 그냥. 아 그래. 인보커 시너지가 생겼는데 3초마다 너의 유닛들이 mana를 얻는다. 나 이제 좀 세졌는데? 아니 나 이거 왜 이렇게 센 거야 진짜. 워익 이거 왜 이렇게 세요 진짜로? 진짜 이해를 못하겠는데? 설마 또 지겠어 근데? 이번에 만나면 이길 것 같다. 1대1이네 이제. 워모그가 많아가지고 거학을 갈까도 생각 중인데 잠깐만요. 그냥 이거 거학은 굴리자. 그렇지. 워익 그냥 끊잖아 이제는. 아니 왜 졌지? 진짜로? 별거 아닌데 여기. 아 뭐야, 워익이 하나가 더 있네? 아 뭐 복사되는 그런 거 있나? 아니 졌는데? <laughs> 아니 워익 개사기 아니야 이거. 2코 2성인데 왜 이렇게 센 거야 진짜로. 난 2코 3성이야. 아니 쓰레기 게임 잘도 만들어놨네 진짜. 밸런스 <laughs> 진짜. 얘도 4코잖아 벨베스도. 아니 진짜 밸런스 이딴 식으로 만들 거야? 세트 삼성 그냥 띄우고 갑시다. 아트록스 2성부터 띄워야 될 것 같아. 4코 3성이 문제가 아니고. 뭐 안 떴네. 수맹이랑 거아가리 하나 가라. 야 이제 나 진짜 세졌어 진짜로. 이거 지면은 말이 안 돼 진짜. 진짜로 이건 이겨야 되지 않을까 얘들아? 진짜 이거 지면 그렇지. 아 이기네. 나 쉔 띄우고 싶은데 니코를 이미 써버려가지고 제가 위험했기 때문에 이거 쉔 삼성은 솔직히 좀 힘들 것 같고, 한 턴만 돈 더 째고 마지막 reroll 한번 봅시다. 아리 2성까지 붙었네 여기는. 제드를 저쪽으로 좀 가줘야 될 것 같아요. 제드가 그 뭐 세 칸 안에 있는 세 칸인지 두 칸인지 아무튼 그 뭐 가장 뒷라인으로 좀 우선순위 타겟팅이라고 했거든요. 아리 때리러 가야지 그러면.
어디 갔어 그림자. 어디에 소환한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일단은 아리한테 침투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됐어. 일단 이겼고 마지막 reroll 갈게요. 다음 턴에. 일단 이겼거든요? 아닌가? 잠깐만. 아, 워윅 너무 무서워. <laughs> 이코이성인데. 아, 난 사콘 줄 알았다니까 쟤? 카르마 떴고. 아, 사코 삼성 안 떴네. 끝났죠. 이거 뭐 reroll 친다고 뭐 쉔 두 마리가 못 사. 이제 나와도 못 사. 에이, 까비. 아리 저쪽으로 갔는데 이거 이쪽으로 쟤들을 이쪽으로 옮겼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쵸? 아리를 좀. 아, 근데 뭐 이기겠지 뭐. 너무 지금 정신이 없어요, 전투구도가. 첫 판이거든요? 지금 패스업 처음 해봐요. <laughs> 뭔지도 잘 모르고. 아, 진 것 같다. 아니 근데 여기 오코이성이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아, 질만 했어요. 지긴 했는데 첫 판에 이 정도면 잘했지. 아무것도 모르고 했는데 지금 이미 서버 열린 지가 언젠데 얘네는 지금 다 한 2, 3일 정도 한 애들이란 말이야. 나는 지금 이제 첫 판 한 거야. 까비! 안 죽었네? 여기서 쉔 하나 먹고 쉔 찾으면은, 아, 쉔 안 나왔어. 탱커 띄우고 바로 침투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제드만 좀 왔다리 갔다리 하자. 이렇게 하고 탱커 여기 3칸. 아, 풀템이야 씨. 아, 아트록스 풀템이네. 괜찮아. 얘도 5코잖아. 사이온 띄워도 괜찮아. 야, 제드야 좀 움직여봐. 제드야. 아, 제드 쓰레기야. 아니, 아, 진짜 이거 밸런스가 너무 별로예요 지금. 패스업은 원래 초반에 밸런스 별로. 이게 말이 안 돼. 아니, 이코이성한테 지는 게 말이 안 돼. 제드 개쓰레기야 <laughs> 저거. 아, 제드 하지 마세요 진짜. 예, 아무튼 알아봤습니다. 알아는 봤는데 아, 제드 너무 안 좋다 야. 제드 쓰레기 확정. 알아봤습니다. 뭐 나중에 좋아지겠지 뭐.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